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질병과 가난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을 믿어라. 그분께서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길을 바로잡고 그분께 희망을 두어라. 주님, 저를 낫게 해주소서. 그러면 제가 나으리이다. 비록 주님께서 너희에게 곤경의 빵과 고난의 물을 주시지만 너희 스승이신 그분께서는 더 이상 숨어 계시지 않으리니 너희의 눈이 너희의 스승을 뵙게 되리라. 주님, 저를 낫게 해주소서. 그러면 제가 나으리이다. 질병과 가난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여라. 주님, 하느님 현존체험 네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너에게 고통을 허락하였다. 그리하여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더욱더 이해하게 되었으리라. 내가 너에게 고통을 허락하였다. 그리하여 너는 나에 대하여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는지 모른다. 너는 고통을 통하여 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내가 너에게 슬픔과 외로움을 허락했다. 그리하여 나는 너에게 위로와 위안을 더 주게 되었는지 모른다. 슬픔과 외로움을 통하여 나의 위로와 위안을 너는 받게 되었다. 나는 너에게 혼란과 걱정을 허락했다. 네가 걱정을 하고 마음과 정신에 혼란을 너에게 허락하였다. 그것을 통하여 나는 너에게 희망을 주었는지도 모른다.
나는 너에게 마음의 혼란과 정신적인 혼란을 허락했다. 그리하여 나는 너에게 인내와 기다림의 덕을 가르치게 되었는지도 모른다. 너의 고통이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Your pain will set you free. 너의 고통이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너의 고통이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고통과 환난은 인생에 크나큰 보상을 준다. 고통은 너의 눈과 마음을 나에게로 향하게 한다. 고통은 너의 영혼을 씻겨 깨끗이 해준다. 고통으로 너의 영혼이 정화되느니라. 고통으로 너의 영혼은 자유롭게 해준다. 고통이 너의 영혼을 자유롭게 해주느니라. 고통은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데 도움을 주느니라. 고통은 너의 마음을 열게 해준다. 고통이 너의 눈을 뜨게 해주며 너를 자유롭게 해주리라. 너의 고통은 희망을 가져다 준다. 너의 고통이 희망을 가져다 주리라. 너의 고통이 희망을 가져다 주고 삶의 지혜를 주느니라. 너희의 고통이, 너가 겪는 고통이 너에게 희망과 삶의 지혜를 준다. 너의 고통이 나의 계획에 네가 따라오게 해 주느니라.
결국은 너를 평화와 기쁨에 이르게 할 것이다. 너는 고통을 통하여 나의 평화와 나의 기쁨에 이르게 될 것이니라. 너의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고통 안에서 평화를 얻으라. 고통 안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으라. 고통 안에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얻으라. 너희 고통과 걱정과 환난을 나에게 주어라. 너희 고통과 걱정과 환난 나에게 주어라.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